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도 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리트 밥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모델로서요. 이제 주행거리가 한 만 킬로미터대, 이만 킬로미터가 아직 안 되었고요. 바이크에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우와 할 정도로 어, 튜닝이 어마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차량 이제 이렇게 보시는 요만큼 튜닝하는데 어, 차량 가격을 지금 중고 차량 가격을 넘어섰습니다. 어, 이 차량의 총 튜닝 비용이 이천만 원, 무려 이천만 원이 넘었으며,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뭐가 이천만 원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하체 쪽에만 천만 원이 넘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뭐 말 다 했죠. 어, 조금 뒤에 저와 함께 이 차량의 튜닝이 과연 어떻게 들어갔는지, 무슨 튜닝 파츠로 이렇게 튜닝을 했길래 이천만 원이 넘는 튜닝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할리데이비슨 다이나 스트리트 밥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다이나 베이스예요. 다이나에서 뭐 여러 가지 장르로 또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차량 이렇게 좀 뭐 베이스가 이렇게 좀 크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일반 사십팔이나 뭐 팔팔삼 스포스터보다는 좀 크고 투어링보다는 좀 작은데, 아무래도 조금 어, 덩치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조금 어, 슬림하신 분들이 이 바이크를 타시기에는 어, 가장 적합하지 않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차량 굉장히 많은 튜닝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튜닝 비용이 이천만 원이 넘게 들어갔는데요. 어, 여러분들 뭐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어, 뭐 했는데 이천만 원이야? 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지만 어, 이 차량 하체 부분만 해도 굉장히 많은 비용이 어, 지출이 됐습니다. 원래 다이나 같은 경우는 튜브 타입의 스포크 휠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알루미늄 단조 휠로 프론트 리어 이렇게 변경을 했는데요. 피엠에서 나오는 알루미늄 단조 휠, 요 단조 휠이 프론트가 삼백이십만 원이고 리어가 삼백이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육백사십만 원. 요 차량 휠에만 육백사십만 원을 튜닝을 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로터도, 디스크 로터도 프론트 리어 디스크 로터 또한도 어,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프론트 디스크 로터, 리어 디스크 로터 이쪽에도 지금 튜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프론트 캘리퍼가 알루미늄 단조 parts로 어, 식스 피스톤, 어, 피스톤이 여섯 개가 들어간 어, 캘리퍼로 변경을 했어요. 튜닝을 했기 때문에 어, 캘리퍼의 가격도 상당히 비쌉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아줄 수 있는 어, 마스터 실린더, 프론트 마스터 실린더도 어, 같은 제품으로 어, 변경을 했기 때문에, 튜닝을 했기 때문에요. 보통 지금 하체 브레이크 쪽에는 다 전부 다 어, PM 제품으로 이렇게 튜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비싼 게 무엇이 있나? 어, 프론트 쇼바 안쪽에 들어가는 스프링 카트리지가 올린즈 어, 서스펜션에 카트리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 카트리지가 백사십오만 원이에요. 이 카트리지가 백사십오만 원이고 리어 서스펜션, 리어 서스펜션은 어, 올린즈 서스펜션으로 이렇게 어, 작업을 했는데 리어 서스펜션이 이백이십구만 원, 이백이십구만 원. 그러다 보니까 휠, 앞에 프론트 서스펜션, 리어 서스펜션, 그 다음에 브레이크, 어, 마스터 실린더, 캘리퍼 요쪽만 해도 천만 원이 우습게 넘게 들어간 바이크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슈퍼트랩에서 나오는 풀 시스템 머플러가 구변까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구변 받기 엄청 힘든데 이 차량 어, 풀 시스템 머플러가 어, 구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뭐 바이크를 운행을 하면서 뭐 이렇게 걸릴 거 없이 어, 주행을 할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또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알에스디에서 나오는 알루미늄 단조 절삭 파츠들이 꽤나 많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핸들 그립, 그 다음에 발판, 어, 발판도 지금, 어, 저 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 highway foot peg처럼 프론트에 이제 highway foot peg를 저런 식으로 접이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따로 해놨고요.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 저 발판, 프론트 발, highway foot peg 발판, 일반 발판, 저게 단조, 알루미늄 단조 제품으로, 저 알에스디 제품으로 어, 이렇게 다 변경을 해놨고, 반대쪽에 클러치 커버도 알에스디 단조 절삭 파츠로 이렇게 장착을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본 컬러는 원래 신차에 나오는 컬러를 그대로 어, 유지를 하고 있으며, 이 차량 또 어떤 것들이 튜닝이 되어 있냐, 어, 등하류, 뭐 이렇게 브레이크, 그 다음에 라이트, 그 다음에 어, 시그널, 방향지시 등 모두 다 엘이디로 변경을 했어요. 모두 다 엘이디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어, 들어오는 어, 이 차량의 방향지시등 내지는 테일 램프, 라이트가 이 차량 게 아니고 모두 다 엘이디 제품으로 변경을 했다.
그리고 이 차량 뭐 앞에 라이트 하나만 원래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데 조금 허전한 요런 어, 모습 때문에 조금 더 어, 약간 올드하면서도 이 차량의 어, 개성하고도 좀 잘 맞게 연출을 하고 싶어서 프론트 페어링을 장착을 했습니다. 프론트 페어링을 장착을 해서 어, 약간 좀 올드 바이크처럼도 보이기도 하면서도 이 차량을 조금 더 어, 멋스럽게 연출하는데 저 프론트 페어링이 좀 한몫을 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오픈형 에어 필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흡기와 배기의 튜닝이 어, 잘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량 어, 시동을 걸어서 슈퍼트랩 풀 시스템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는 어떤지와 그리고 이 차량의 과연 주행거리는 어떤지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슈퍼트랩 풀 시스템 배기 사운드에서 나오는 머플러의 사운드는 굉장히 파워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차량을 타면서 어, 내가 느끼면서 탈 수 있는 어, 바이크의 어, 주행성을 굉장히 파워풀한 느낌으로 즐겁게 주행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슈퍼트랩 풀 시스템 머플러로 배기 사운드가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만 팔천백십삼 킬로미터, 만 팔천백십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어, 지금 뭐 튜닝 파츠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저 백밀러도 알루미늄 단조 제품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클러치 레바도 알루미늄 단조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이 차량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많은 많은 튜닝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스트리트 밥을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요 바이크 보시면 우와 하고 혹 하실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튜닝 비용이 이천만 원이 넘었지만 그래도 판매는 현실적인 가격에 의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르게 브라더 모터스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밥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튜닝을 이루어, 많은 튜닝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일일이 나열해 드리기도 힘들 정도로 곳곳에 다 튜닝이 되어 있어요. 거의 뭐, 어, 베이스, 뭐 엔진하고 차대, 그 다음에 탱크하고 이런 거 말고는 완전히 다 변경이 되었다라고 하-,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튜닝이 되어 있고, 어, 이 차량의 튜닝 내역은 제가 음, 유튜브 영상 밑에 하단에다가 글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어, 이 차량 도대체 뭐가 튜닝이 되어 있는데 이천만 원이나 튜닝을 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밑에 글을 한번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 차량의 튜닝, 어, 내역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판매 가격은 이천구십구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이천구십구만 원. 어, 튜닝비, 튜닝비가 이천만 원이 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차량 지금 현재 중고 차량의 시세가 한 천칠백 정도밖에 안 해요. 천육백 후반에서 천칠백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 어, 이 모든 튜닝이 무려 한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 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 이천만 원의 튜닝비가 약 사백만 원 정도의 값어치밖에 안 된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으며, 어, 스트리트 밥을 구매를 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이 옵션 몽창 가져가는 조건으로 이 바이크를 사시는 것도 굉장히 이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튜닝값은 인정받지 못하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 있겠지만 어, 튜닝값 많이 포기했습니다. 많이 포기하고, 어, 이 차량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어, 단조 휠하고 올린지 서스펜션만 하더라도 굉장히, 어, 고가의 파츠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의 승차감이 사실 썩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올린지 서스펜션으로 바뀐 할리 데이비슨을 주행을 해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할리를 구입하실 때 무조건 올린지 서스펜션을 장착을 해서 타시게 될 정도로 올린지 서스펜션의 승차감은, 어, 할리를 굉장히 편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요 굉장히 좋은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튜닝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스트리트 밥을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고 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할부가 가능하고, 어, 신한은행 어플 에스오엘에서 한도 확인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천십칠 년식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밥 모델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